네, 지금부터는 우리 곱셈 공식에 대해서 배워보죠. 곱셈 공식. 자, 곱셈은 분배가 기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분배가 좀 마음에 안 들고 좀 복잡하고 좀 귀찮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사람들이 공식으로 만들어 냈나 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공식이 시간이 더 걸려. 더 힘들고. 따라서 우리는 그냥 일단 분배로 연습을 좀 할게요. 분배를 연습을 하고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것들은요, 외우면 외워지면 외우고 외워지지 않으면 크게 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분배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공부를 좀 많이 했는데 어? 내가 외웠네? 내가 뭐 시간을 들이지 않고 공 들이지 않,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외워졌네? 그럼 나는 공부를 좀 많이 했, 많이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 분배입니다. 분배. 자, 어렵지 않죠? 사실 중딩 때 다 배웠어요. 중딩 때 배웠고, 자, 이번 시간에 요거 하나만 소개를 할게요. 요거 하나만. 자, 요거 하나만 소개를 합시다. 자, 다 분배인 거예요. 분배. 자, 무슨 얘기인지 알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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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샥샥샥샥 했더니 지금 이거 나왔다 지금 그런 얘기인 거야. 중딩 때 다 했어요. 중딩 때. 자, 저는요, 요 빨간색 동그라미만 소개를 좀 해볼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이잖아. 그럼 얘는요, 전체를 두 번 곱했다는 얘기인 거네요. 이렇게. 아, 이것도 분배하나요? 아, 당연하다고. 분배해서 간단하게 만든 게 공식이라고요. 따라서 그 공식은 크게 뭐 신경 안 써도 된다고. 어차피 외워, 외워진다고. 따라서 자, 앞에 앞에 갈게요. A제곱 플러스 앞에 가운데 갈게요. 에이비. 앞에 뒤에 갈게요. 에이씨. 가운데 앞에 비에이, 에이비라 적죠. 가운데 가운데 B 두 개니까 B제곱, 가운데 뒤에 비씨라고 적을게요. 색깔이 헷갈리니까 바꿀게요. 이거는 씨에이지만 에이씨라고 이쁘게 적을게요. 씨비지만 비씨라 적을게요. 이렇게 해서 C제곱 됐죠. 자, 정리할게요. A제곱 적었어요. 플러스 B제곱 적었어요. 플러스 C제곱 적었어요. 그 다음 플러스 이에이비라 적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랑 이거 두 개거든요. 썼죠. 플러스 이비씨라 적을 거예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샥, 샥 플러스 이씨에이라 적을 거예요. 이것과 이것을 적은 거예요. 역시 분배가 기본이 되는 거죠. 했더니 해봐라. 이렇게 해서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래서 외우겠대. 이렇게 외우겠다는 얘기, 외우겠다는 얘기야. 근데 뭐 크게 뭐 부담되는 공식들은 아니에요. 이거 다 충분히 여러분들 충분히 다 외울 수 있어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제가 설명드린 요거만 좀 잘 외웁시다. 이거는 좀 잘 나와요. 하고 이게 분배하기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냥 이건 좀 외울게요. 어렵지 않아요.
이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전체 A제곱, B제곱, C제곱 외웠죠? 에이비 앞에다가 이 붙이셔야 돼요. 비씨 앞에 이 붙이셔야 되고 씨에이 앞에 이를 붙이셔야 됩니다. 이 놓치시면 안 돼요. 두 개, 두 개, 두 개 있어요. 자, 끝난 줄 알았더니 곱셈 공식이 또 있대요. 와, 어, 이거 또 있네? 잠깐만 다시 가보자. 어? 이거 왜 또 있지? 아, 바보네. 이거 했어요. 자, 안, 자, 했습니다. 음, 뭐 해볼까? 다 분배예요, 분배. 자, 이제 여러분들 이것들은 다 처음 배우는 게 되겠네요. 하지만 다 분배가 되는 겁니다. 이거 다 외워야 되나요? 음, 저는 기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어, 뭐 이 정도는 좀 외우라고 추천을 하고 싶네요. 이 정도. 이 정도는 외우라고 추천하고 싶나요? 왜냐면은 우리 중삼 때 고생했죠. 인수분해 때문에 고생했죠. 인수분해가 또 나와요. 와, 그래서 어차피 외워야 돼. 자, 그래서 일단은 뭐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처음 배우는 거니까 잘 모르면 분배를 해서 답을 구한다 정도만 이해를 좀 하죠. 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음, 하나만 해볼게요. 자, 하나만 해볼게요. 저 핑크색, 이거 핑크색 해볼게요. 자, 핑크색은 A 빼기 B가 A 빼기 B가 A 빼기 B가 전체 세 개 괜찮죠? 는 A 빼기 B 남겨두고요. 요거 남겨두고요. 저는 요거 두 개만 풀게요. 저 두 개는 우리 이미 중딩 때 엄청 많이 연습을 했죠. 이거죠. 됐죠? 그 다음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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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다 갑니다. A 세제곱, 이에이 제곱 B 플러스 에이비 제곱 샥, 샥, 샥. 근데 잘 보셔야죠. 이거 마이너스 잘 보셔야죠. 막까지 같이 갑니다. 빼기 A 제곱 B 이거 따라왔니? 지금 이거 이렇게 한 거다. 이렇게 분배한 거다. 그리고 플러스 이거 따라왔니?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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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간 거다. 이렇게. 아이고, 또 뭐하니 지금? 이거 지금 같이 간 거다. 됐죠? 그다음 플러스 이에이 제곱 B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됐습니다. 그러면 A 세제곱 써주고요. 봤더니 요거 두 개가 동류항, 동류항. 요거랑 요거랑 동류항. 왜냐면 A제곱 B와 A제곱 B가 똑같네요. 근데 마이너스가 있어서 빼기 삼 에이제곱 B가 되시죠. 됐죠? 또 이것과, 야, 형광펜 나와라. 형광펜 나와라. 요것과 요거는 동류항. 따라서 플러스 됐죠? 꼬다리 B 세제곱 얹으시면은 샥 나오죠. 됐죠? 오케이? 자, 따라서 저는 지금 이렇게 분배하라고 강조하고 있지만 다 한 번씩 해봐야 돼요. 알겠죠? 한 번씩 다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음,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합시, 더 합시다. 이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 직접 다 해보셔야 돼요. 고등학교 수학은 만만치 않아요.
음, 이거 언제 다 하지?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지. 뭐 하기로 했잖아. 자, 이렇게 할게요. A 세제곱 플러스 에이비 제곱 플러스 에이씨 제곱 빼기 A 제곱 B 빼기 에이비씨 빼기 에이씨 A 제곱 됐죠? 그 다음 요거 합시다. 이렇게 노란색. 지금 현재 요거 한 거예요. 다음 요거 할게요. 플러스 A제곱 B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B제곱 C, 이거 다 따라오고 있죠? 지금 현재? 빼기 B제곱 C 빼기 씨에이비 요거네. 하지만 이쁘게 써봅시다. 에이비를 쓸게요. 에이비라고, 에이비씨라고 쓸게요. 그 다음 하늘색 한 번만 더 해보자. 샤 플러스 A제곱 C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C 세제곱. 와, 이렇게 길어. 마이너스 뭐 해야지? 요거 세 개 남았죠? 마이너스 에이비씨, 에이비씨 빼기 비씨 제곱 빼기 C 제곱 A, C 제곱 A. 자, 됐어요. 우와, 엄청 길다. 우와, 길다 길다. 줄여볼게요. 됐나? 자, 됐다. 자, 깐다 지금부터. 아, 자, 답 적을게. 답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씨, 이게 답이래요. 아, 이게 답이냐? 아, 이게 답이냐? 자, 혹시 같은 거 있으면 한번 까볼까요? 자, 까보자. 처음부터 빨간색. 음, A, B제곱 찾아라, 찾아라, 찾아, 찾아라. A, B제곱, A, B제곱, A, B제곱 찾아라. 여기 있다. 샥. 지금 보이죠? 자, 없앴다. 자, 그 다음 에이씨제곱 찾아라. 에이씨제곱, 에이씨제곱 여기 있다. 샹, 샹. A제곱 B 마이너스예요. 여기 있다. 플러스 A제곱 B 까고 마이너스 씨에이제곱, 씨에이제곱, C 여기 있다. 씨에이제곱 샤, 샤. 그 다음 비씨제곱, 비씨제곱, 비씨제곱 여기 있다. 짱, 어머, 어머, 짱. 이건 아직 안 깠네. B제곱 C, B제곱 C, 짱, 짱. 됐죠? 남아있는 거 살릴게요. 남아있는 거, 자, 여기 되시겠죠? 요거 되시겠죠? 그리고 요거 되시겠죠? 남아있는 거 네모칸 칠게요. 마 에이비씨, 마 에이비씨, 마 에이비씨 세 개가 되시네요. 이렇게 답을 구하실 수 있겠어요. 됐죠? 다 분배하셔야 돼요. 자, 전개하셔. 다 분배하라 이런 얘기네요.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와, 지겹다 지겨워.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삼지 이렇게 다 따지시면 됩니다. 이것도 해야 되네요. 오엑스 플러스 이, 오엑스 플러스 이, 오엑스 플러스 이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당연히 하시면 되죠. 이것도 하시면 되죠. 다 분배를 하나 하세요. 하나하나 하세요. 하지만 자, 이거 하나만 하고 넘어, 넘어갑시다. 자, 너무 분배하는 것 같아서 공식 하나 알고 넘어갈게요. 자, 앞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요거 두 개, 요, 요거야, 요거. 자, 요거 하나 해보자, 요거. 자, 공식 하나 외워볼게요. 자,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자, 공식은 이렇게 적용한다. 잘 봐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삼, 아이고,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요거래요. 자, 요거래. 자, 이거를 가져간다. 여기에다가. 그럼 잘 보세요. 한 번 더 써볼게. 한 번 더 써볼게. 에이비 전체 세제곱은 A 세개 삼 에이제곱 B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요거래요. 자, 근데 이걸 왜 제가 말씀드리고 있냐면 어쨌든 이렇게 분배해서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해보셔야 되는데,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자, 지금부터 중요하다. 자, 요 A가 도대체 뭔데, 여기에서 A가 뭔데? 얘가 전체가 이렇게 A인 거야. 여기서 B가 뭔데요? 여기서 B가 뭔데요? 이거 전체가 B인 거야. 따라서 자, 잘 보세요. A 세제곱이야. A 세제곱은 오엑스의 세제곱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된다. 자, 사실은요, 수학은 무조건 괄호가 다 있는 거야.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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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라고요. A 괄호 세제곱이야. 삼 에이 괄호 제곱 B 괄호 삼 에이 괄호 B 괄호 제곱 삼 비 괄호 세제곱이라고요. 따라서 무조건 괄호가 있어야 돼. 아셨죠? 무조건이야, 무조건. 수학에서는 무조건 괄호가 있다. 아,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괄호가, 무조건 괄호가 있다. 플러스 삼 괄호 오엑스 제곱에다가 이, 이 플러스 삼 오엑스에다가 이 제곱 플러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항상 괄호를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무조건. 그러면 틀리지가 않아요. 봐봐라. 왜, 봐볼까? 오 곱하기 이 썼어. 아, 좋았어. 오 곱하기 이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아, 된다고. 근데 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이유는 뭐냐면 간단하잖아. 근데 복잡할수록 괄호가 있어야 된다고. 근데 고딩 수학은 간단하지 않다니까요. 무조건 복잡하기 때문에 괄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다 맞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오 제곱 얼마니? 백이십오? x의 세제곱 플러스 숫자부터 할게요. 구, 야, 삼 제곱이니까 이십오, 이거 오. 얼마니? 이십오, 오, 백오십? 와. 백오십 x의 제곱 플러스 삼, 오, 칠십오에다가 사 곱하자. 어, 못하겠는데? 오에다가 사 곱하면 오에다가, 야, 못하겠는데? 오, 와.
와, 이십. 와, 이것도 못하고 있네요. 답은요, 육십이네요. 육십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배하시면 됩니다. 굳이 첫 시간이니까 다 외워서 하지 마세요. 어차피 외우게, 외우게 됩니다. 자, 넘겨볼게요. 자, 이걸 외울게요. 자, 외우라는 것은 뭐냐면, 자, 얘는요, 유형을 암기하세요. 유형을 암기하세요. 꼭 표시를 해두세요. 왜냐면 너무 이제 문제가 많아져요. 고등학교 수학은 중학교와는 다르게 중학교는 딱 틀에 박힌 것만 나오거든, 사실은요. 사실은. 근데 고등학교는 진짜 엄청 많아요. 문제가 엄청 많기 때문에, 자, 특별히 잘 나오고 생각을 해서 풀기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들은 지금부터 외울게요. 자, 이거 하기 전에 하나 해봅시다. 자, 오라고 했어. 오. 자, 오라고 했는데 우리 맘대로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했다 치자. 그러면 얘는 오에서 벗어나니 계산을 해보면 간단하게 고치면 오가 되니? 오가 되죠. 근데 편의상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따라서 우리는 지금부터 뭔가 하나 곱하고 그거를 나눌 거예요. 분모로 갖다 깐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자, 일단은 요거는 그대로 적을게요. 자, 유형 암기하세요. 제가 풀고 있는 그대로 푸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다 연산해서 냈다, 냅다 전개하면 진짜 짜-, 엄청 짜증나. 이거 언제 다 풀어? 이거 쇽쇽쇽 언제, 쇽쇽쇽 언제 다 하냐고. 그죠? 자, 여기에다가 지금부터 무엇을 곱할 거냐면, 자, 얘를 이렇게 써볼게요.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도 괜찮죠? 그리고 이거를 이에다가 이 곱하기 오 순서 요거 두 개를 바꿔도 괜찮죠? 좋았어. 이렇게 한번 써보자. 지금부터 무엇을 할, 쓸 거냐면은 여기에다가 삼 빼기 일 씩 넣어주고요. 그리고 분모에다가도요 삼 빼기 일 딱 써줄 거예요. 오케이, 콜? 자, 그러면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은 분모가, 분모가 이가 되죠? 분자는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핑크색으로 네모칸 치는 것만 계산 좀 해봅시다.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 샤, 이거 얼마니? 그냥 바로 할까? 아, 바로 하지 말자. 자, 하자. 이렇게 분배할게요. 이렇게 분배하고 이렇게 분배, 이렇게 분배할게요. 그럼 제가요 삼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나온대요. 핑크색으로 다시 써볼까요? 삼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콜? 그럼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겠네. 삼 제곱 플러스 일, 삼 네 제곱 플러스 일, 삼 여덟 제곱 플러스 일 쓰시면 되겠어요. 는 쫙 한 번 더 해보자. 자, 얘가 이가 되고요. 이번에는요, 요 네모칸 계산할게요. 요 네모칸. 요 네모칸 계산하면은 얘가요 삼 네 제곱 빼기 일 나와요. 이것도 핑크색 써야겠다. 이것도요 삼 네 제곱 빼기 일 나와요. 이렇게. 나머지 흰색은요 삼 네 제곱 플러스 일, 삼 여덟 제곱 플러스 일. 지금 느낌이 딱 오죠? 그지? 자, 또 해보자. 는 얘가 이가 되고요. 자, 지금부터 요 네모칸 또 계산할게요. 요 네모칸 계산했더니 걔가 삼 몇 제곱이게? 열여섯 제곱이게? 팔 제곱이게? 지금 이거랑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야? 여덟, 여덟 제곱이야. 에다가 흰색으로 밖에다가 삼 여덟 제곱 플러스 일 기다리고 계시죠? 다 했나요? 는 이에다가 삼 열여섯 개 빼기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어렵지 않죠? 이거 어떻게 풀어요? 어, 이건 놔두시면 돼요. 저도 몰라요. 어, 나도 몰라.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뭐 객관식이면 보기가 있겠지 이렇게. 아셨죠?